조선업 하역 운반기계
지게차 안전준수.
사항에 대해 알아볼까요? 조선소에서 일하는 분들은 안전에 최우선을 두어야 합니다. 하역 운반기계 작업 계획서를 사전 작성하고 지게차 조작 시에는 규정된 안전 절차를 준수해야 합니다. 먼저 작업 전 지게차 상태를 점검하고 이상이 없는지 확인해야 합니다. 운전 중에는 안전모를 착용하고 적재물의 안정성을 확인해야 합니다. 작업 시에는 속도를 적정하게 유지하고 너무 급격한 움직임은 피해야 합니다. 또한 다른 근로자들과의 충돌을 방지하기 위해 주의를 기울여야 합니다. 안전한 작업 환경을 만들기 위해 안전교육을 받고 안전장비를 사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모든 분들이 안전에 주의를 기울여 조선업에서 일하는데 불편함이 없도록 해봅시다. 함께 안전한 작업 환경을 만들어 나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감사합니다.